이천이십사 년 새해 첫 업데이트, 새해부터 엄청 좀 재밌는 것들이 뭐가 업데이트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 첫 업데이트로 친구창 개편을 준비를 했는데 사소한 문제가 발생하여 차주인 다음 주로 미루게 되었습니다. 프로필 기능부터 즐겨찾기까지 백팔십 도 달라진 친구창을 기대해 주시라고 하고요. 그리고 다음 주에는 No Limit 오픈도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폭탄모드 개편. 자, 몇 년 만인가요? 이제 폭탄모드에 큰 변화가 찾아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붕어 없는 붕어빵이 아닙니다. 자, 이번 개편을 통해 좀비는 폭탄을 설치할 수 있게 됩니다. 폭탄을 이용해서 유리한 지형을 만들어보세요. 단, 폭탄이 터질 때는 좀비든 인간이든 피해를 입습니다. 자, 더불어 폭탄모드의 모든 맵이 사이즈가 대폭 축소가 되고 새로운 신규 맵도 찾아옵니다. 맵이 지금 엄청나게 확 줄어든다는 거는 지금 아무리 봐도 알 것 같거든요. 여기 맵 공, 공허의 땅 보면은 되게 조그매져가지고. 근데 원래 폭탄 모드가 특징이 그냥 아군한테 폭탄 전달하고 이런 느낌의 폭탄이었는데 이제 그런 느낌이 아닌가? 이거는 내일 업데이트하고 나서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감염모드 에볼루션 밸런스 조정. 감염모드 에볼루션에도 작은 변화가 찾아옵니다. 피브이피 특성상 비등비등하고 예측불허의 밸런스를 가져야 하는 만큼 최근 인간의 좀비 처치승이 많아짐에 따라 아이템의 효율을 조정한다고 합니다. 석궁 사용 가능 횟수 칠 회에서, 칠에서 오 회로 바뀌고요. 확성기가 삼 회에서 이 회로 바뀌고, 펄스 폭탄 스턴 시간이 이 점 오 초에서 일 점 오 초로 감소됩니다. 자, 광기 좀비 삼 단계에 찾았다 스킬 쿨 타임 칠 점 오 초에서 십 초로 바뀝니다. 찾았다 그거죠, 그거 손전등 쓰는 거. 자, 액체 좀비가 삼 단계로 진입하는 빈도가 높아 삼 단계 피, 도달에 필요한 경험치를 팔 퍼센트 증가시켰습니다. 자, 겨울 간식 신규 세트 삼 종 출시. 자, 여러분은 겨울하면 떠오르는 간식이 무엇인가요? 군침이 싹 도는 신규 겨울 간식 세트 삼 종을 만나보세요. 자, 그리고 신규 액션 삼 종 출시. 광장에서 관심받기 좋은 액션 삼 종도 함께 구매하세요. 자, 아쉽게 놓친 디저트 세트 다시 만나다. 디저트 친구들을 라이드와 함께 일월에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자, 신규 이모티콘 출시. 상시 판매되는 이모티콘이 출시됩니다. 자, 크리스마스 이벤트 종료. 자, 크리타 모드는 물론 크리스마스 상점 및 한정 판매 상품들이 모두 판매 종료됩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서버 점검 시간은 일월 사일 목요일 오후 두 시부터 세 시 반 점검입니다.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 점들이 하나가 있습니다. 중요한 점이 디비전 투, 쓰리의 하드모드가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하-, 했고, 언제 나오는지는 아직 미지수지만 스킨들이 판매 종료되는 시점으로 대략 유추가 될 것 같아요. 이월 일일, 대략 이월 일일 정도로 예측이 됩니다. 확정은 아니니까. 네, 여태까지 좀비고의 업데이트 행보를 봤을 때는 그럴 수도 있다는 생각입니다.